<laughs>
<laughs>
어?
어휴.
언제까지?
어?
어?
아이 씨발!
<laughs> 나이스. 노랑색 가자. 아, 개새끼야!
<laughs>
<laughs> 아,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laughs>
아씨, 야, 너 진짜 다 뒤졌다, 이 개새끼들아.
재밌다.
<laughs>
나이스. 어, 너 하지마, 이 새끼야.
<laughs> 아! 아!
응.
<laughs>
아! 아.
언, 아, 아, 아,
야, 어,
<laughs> 너가 나보다 많아.
아, 너 뒤졌다. 나 카드 투자 먹인 거 같다.
이거 뭐야?
어, 이거 순서,
이거 뭐야?
그거 누 사람 시키는
어, 지급해주는 거. 어, 감사합니다. 어, 그니까 처먹으세요.
<laughs>
형님.
아, 죽여버릴 거야.
<laughs> 아까의 복수다, 이 새끼야.
<laughs> 반으로 찢어버릴 거야.
<laughs>
아니, 왜 초록색이랑 노란색만 나와? <laughs> 진짜 어이없네. 응?
그것이 너 운명이니. 아, 진짜 짜증나네.
<laughs> 재밌네.
아, 진짜 짜증나네.
<laughs>
킵. 아, 씨.
어, 닥쳐.
저 개새끼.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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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먹어.
어? 어? 진짜?
아, 지, 죄송합니다.
진짜? 어?
죄송, 죄송합니다.
어? 어?
태울 순서 바꿔, 태울 순서, 태울, 태울 순서, 순서.
우와.
<laughs> 없었어.
아, 잠깐, 진짜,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개새끼야.
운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나, 내, 아니, 개새끼야.
와, 뭐야? 야, 야, 저거 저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쟤 먹여, 쟤 먹여야 돼, 먹여야 돼, 저거 안 돼. 그럼 끝나죠. 아, 진짜 왜 너가 먹어?
<laughs>
나가지 마다. 한 번 더네.
나, 나 좀 하자.
됐다.
어?
<laughs>
어?
먹어, 먹어, 개싸가지야. 됐, 됐다.
어, 진짜 바꿨어.
태 파랑색, 태 파랑색. 아유, 개새끼야.
<laughs> 갑자기 파란색 생겼어.
너도 먹어. 씨.
어?
너가 먹어.
아, 씨. 사이 좋네. <laughs>
아! 오.
이게 뭐 하는 거야?
제발.
제발,
제발.
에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제발. 나이스.
다 없는 색이야.
Um, official?
아, 왜 이렇게 빨라, 씨발. 아, 그래?
제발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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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아우, 씨발, 둘 다 없는 건데. 씨, 아, 빨간색도 없었네 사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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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니야, 아니 뭐야? 어, 나한테만 억까해 이거. <laughs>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우와.
개빡친다.
빡치다고 한 거야, 이 새끼야.
음.
아우, 나한테만 그러지, 저 새끼는?
<laughs> 아, 짜증나, 씨발.
나.
<laughs> 나, 나.
나. 아우, 어차피 지한테 줄 거면서, 씨.
아니지, 나지 저것도.
이 태율 오빠가 말했음, 태율 오빠 빨리 말했음, 태율 오빠한테 줄 거였어.
나이스.
근데 왜 너한테 주는데?
<laughs> 아, 띠마 이건 아니지 진짜. 어, 오늘 날이 아니다.
저 오빠야. 아, 저 오빠가 더 작았어.
넌 나한테 왜 그러지?
<laughs>
야, 태우 정신 차려. 우리 같이, 우리 같이 팀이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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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laughs> 팀 버릴게. 잠깐만, 씨, 안 되겠다, 저 새끼.
자, 지혜야, 지혜야, 기- 아, 이거 어쩔 수 없었어.
너 태다, 너, 너
네.
아니, 나 씨발 내, 낼, 낼 수밖에 없었다고.
뒤졌어.
아, 그러면.
너 뒤졌어. 죽을 싸. 내 차례 갖고. 어, 나 찐, 나 찐따야. 씨, 나 나만 공격해.
<laughs> 아, 아, 씨발.
나이스.
한다고.
아까도 초록색 진짜 좋아하네, 진짜. <laughs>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응, 순서 바꿔.
응, 아니고.
<laughs> 응, 아니고.
오, 응, 아니고.
<laughs>
<laughs> 좋은 승부였다.
개웃겨.
엄마.
좋은 승부였다. 아, 개빡친다.
오, 먹어.
아, 씨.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록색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먹으세요.
사랑합니다. 아이씨, 아이씨.
야, 저 선수 바꾼다요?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초록색 진짜.
<laughs> 오케이.
아, 아, 씨. 어디서 끝내려고, 씨.
야, 이 개.
어디서 끝내려고.
아, 씨발, 초록색 진짜로.
<laughs>
<laughs>
아, 목소리.
<laughs>
형님, 저거, 형님, 저거 막아야 합니다, 형님. 형님.
아, 나 이거 진짜 내고 싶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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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형님 막아야 돼요, 저거. 나이스.
이렇게 된 거 초록색이라고 내주세요.
꺼져.
이발로.
<laughs> 아, 저거 내면 안 되는데. 그대로 했어야 되는데.
어, 제, 아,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아, 저 개새끼 저거.
어?
<laughs> 어, 진짜 개새끼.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형님. 뭐 개새끼야.
씨발놈아, 넌 뒤져라 그냥.
아, 씨, 넌 뒤졌다 이따가, 씨.
<laughs>
아이,
두고 보자, 씨.
<laughs> 아, 미쳤네.
어. 먹어.
아, 아.
어디서 금방 끝내려고 어디서.
씨, 녹화 끝내자고.
아이씨.
<laughs>
형님,
저 새끼
어?
제가, 형님, 제가,
매겨주세요. 저 새끼, 저 새끼
어?
형님, 제가 가능성 있습니다.
매겨주세요.
어. <laughs>
<laughs> 족같다 진짜로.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제발. <laughs>
태연아, 너가 유일한 희망이다.
<laughs> 제발. 나, 아, 나한테 시키지 마세요, 씨발.
태열 원색만 해, 태열, 태열 원색만 해, 무슨 색만 해?
나, 나 초록색 한 개 남았어.
초록색 한 개? 원.
어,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그럼 초록색 한다. 초록색 한다. 안돼! 아니, 초록색 한다.
어, 초록색 했어, 초록색 했어, 초록색 했어.
오케이.
파란색, 제발 파란색, 제발 파란색, 제발 파란색, 제발 파란색 해주세요.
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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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 개. 오늘 끝내지 말자, 개새끼야. 순서 바꿔주세요. 순서 바꿔주세요. 순서 바꿔주세요. 순서 바꿔주세요. 순서 바꿔주세요. 순서 바꿔주세요.
아, 제발 태열. 그래도 너가 돼 이거. 아, 개새끼야, 좆됐다!
<laughs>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가보자. 끝내지 마, 새끼들아.
끝까지 가보자.
끝내지 마 이거. 씨.
끝까지 가보자. 야, 넌 뒤졌다.
아, 잠깐, 나 진짜 끝내자고 안돼.
<laughs> 아까 여기서 나.
나
어, 아, 왜 빨간색이야?
<laughs> 야, 들어와, 씨발놈들아. 어, 진짜 들어오네? 어이, 재밌네. 어이, 재밌네. 어이, 재밌네. 어이, 재밌네. 어이, 재밌네.
아이씨.
어, 재밌다. 어, 이 게임 존나 재밌다.
아, 재밌네, 재밌네.
너 오늘 끝낼 생각하지 마.
아, 절, 아, 진짜 안 돼.
<laughs> 오늘 끝낼 생각하지 마.
절, 절대 못 끝내. 둘 다 카드 노란색밖에 없어. 둘 노란색 카드.
<laughs>
둘 좆됐어, 노란색 카드. 둘.
어, 노란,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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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란색, 노란색.
아, 끝까지 가보자. 어, 끝까지 가봐.
<laughs> 아. <laughs>
한별아, 한별아, 너도 끝내고 싶잖아. 빨리 끝내야. 아, 씨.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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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진짜 먹이지 마. 어, 어. 진짜 먹이면 죽여.
<laughs>
가보자, 개새끼들아.
끝내지 말자.
씨발놈들아.
우리 끝내지 말자.
<laughs> 너 나한테 왜 그러냐?
이제 이제 끝내자 이제.
응, 안 끝내.
진짜 먹이면.
<laughs>
<laughs> 형님 왜 그러실까요?
아니, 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진짜 많이. 와, 어떻게 빨간색 먹으면 이렇게 똑똑 골라내냐?
<laughs> 이거지. <laughs>
형님 초록색깔, 형님 초록색깔. 끝났다, 끝났다, 씨발 끝났다, 끝났다, 이제 끝났다, 끝났다, 이게 끝났다, 이게 끝났다, 됐다, 됐다, 끝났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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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다! 됐다!
안돼.
야,
어, 나 왜 영 점이야?
<laughs>
나 왜 영 점이야? 아, 내가 일, 내가 일 등 했잖아.
이겼으니.
나 왜 영 점?
아, 재밌다.